보시면 나무판하고 좀 사갔는데 마침 제가 가지고 있는 새 거가 있습니다. 새 걸로 교환을 할 거고요. 타이어는 그럭저럭 쓸만하고요. 공구함 또한 넉넉하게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졸음운전 하셨는지 어쨌는지 살짝 박았나 봐요. 큰 문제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 문산에 왔어요. 문산에 16년식. 사장님 16년식이야 17년식인가요? 아, 16년식이래요. 지금 보이시면 노란색 남바예요. 노란색 남바인데 신차를 뽑으셔가지고 이 노란색 남바를 A 대표차, 이 A 대표차 보다면 내 차에서 내 차로 간다. 그걸 소리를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. 차는 벽장이 조금 상았어요. 보시면 나무판하고 좀 상았는데 마침 제가 가지고 있는 새 거가 있습니다. 새 걸로 교환을 할 거고요. 타이어는 그럭저럭 쓸만하고요. 공구함 또한 넉넉하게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한번 보시자고. 졸음운전 하셨는지 어쨌는지 살짝 박았나 봐요. 큰 문제 아닙니다. 저희가 깨끗하게 고쳐서 판매할 거고요. 이 수리비가 좀 많이 나와서 그거를 제가 떼안고 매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 하면서 이 범퍼 틀어진 부분이나 이 몰딩 이런 부분 다 새 걸로 교환할 거고요. 여기 거울 보시죠, 거울. 이런 거울 같은 것도 금액 깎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통으로 해서 제가 안 깎아드렸어요. 안 깎은다고 했습니다. 벽장도 금액을 안 뺐고요. 수리가 공업사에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소비자께서 좀 당황스러웠나 봐요. 그래서 소비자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희가 단가를 조금 해줬다고 바로 계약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사장님, 최근에는 벨트하고 요런 저런 거 부동액 쪽 이런 쪽 수리했고요. 라이닝도 가셨다 합니다. 그 부분 깨끗하게 수리했던 부분이니까 이 사고는 제가 깨끗하게 고쳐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 주시면 제가 판매해 드릴 거고요. 강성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